자, 누가 건들지 않고 누구 챙기지 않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얼마나 편한지 알아? 알걸? 그런 것처럼 엄마 아빠도 그래. 애 있다고 음식 챙긴다고 애가 좋아할 만한 거 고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랑 남편이 좋아하는 건 나중으로 계속 미루고.
지구 인간 나이로 사십 대 중반 아재인 외계인이 그냥 이럴 것 같다는 어림짐작으로 떠드는 쌉소리니까 대충 한 귀로 흘려주시길. 이건 어쩌면 예전에 내 이야기. 다들 그럴싸한 계획은 있지. 처음 맞기 전까진 말이야. 타이슨 형님이 하신 말씀인데, 하, 누군가에게 이 말은 꼭 해보고 싶었는데, 자, 이 영상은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있는 애송이들에게 하는 말이오니 뭐 관계없는 분들은 재미로 들어주시고 자식과 함께 사는 부모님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녀된 당사자는 뭐 좋아 안 하겠지만, 자, 우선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자녀에게 하는 말. 그대는 언제까지 엄마랑 아빠랑 함께 살 것 같아? 아, 이제 직장 잡으면 나가서 살 거라고? 대학만 졸업하면 나가 살 거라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일자리 구해서 나갈 거라고? 아, 부모님께 얹혀 사는 애들은 나이랑 관계없이 모든 캥거루 새끼들에게 포함된 거니까. 그래, 엄마 아빠랑 사니까 지긋지긋하고 늦게 들어왔다고 자꾸 잔소리 듣고 집에 들어갈 때마다 술 냄새 난다고 뭐라고 하시고 핸드폰 요금은 뭐 그렇게 많이 나왔냐면 뭐라고 하시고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 뭐라 하시며, 어? 안 그래? 내가 번 돈으로 다 내고 있다고 그런 말 들을 이유는 없어? 뭐 그러든 안 그러든 이야기하고 싶은 게, 과연 언제까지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까? 자꾸 대학 졸업하면 취직만 하면 나간다는 쌉 생각이나 하지 말고 진짜 냉정하게 돈 있는 거? 있어야 나가지. 엄마가 그대 살집 구해준대? 뭐 진짜 함께 사는 애가 싸가지 없어서 화병 날까봐, 아니면 자꾸 개기고 미친 짓 하니까, 어? 자식 새끼가 자꾸 그 또라이처럼 구니까 어쩔 수 없이 빚을 내서라도 어? 별도로 살 집을 구해서 내보내는 경우가 있긴 하겠더라. 아, 맞네. 진짜 진상짓 해봐. 혹시 알아? 밖에서 살 집 보증금이라도 뭐 대출 받아서라도 구해서 꺼지라고 해주실지. 근데 그렇게 꼴통치고 나가면 나중에 직장에서 잘리고 여기저기 돈 투자한답시고 아니면 사업한답시고 깝죽대다가 개털돼서 엄마 아빠 하고 매우 죄송한 척 연기하며 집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하면 그때 엄마는 어 그래 네가 고생이 많았네 하면서 함께 울면서 받아주실지 모르겠으나 아빠는 반대할걸.
그래, 뭐 딸이라면 뭐 어찌저찌 받아주긴 하겠다. 그러나 아들이면 <laughs> 야, 잘못하면 인연 끊기는 상황이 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개 꼴통짓해서 집 구할 생각은 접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리고 나가서 산다고 한다면 보증금은 얼마나 생각하는 거? 설마 돈 천만 원 들고 어디 집을 구할 수 있다는 그런 착각하는 건 아니겠지? 고시원 들어가서 생활하며 직장 다닐 생각한다면 뭐 그게 가장 현실적이겠다. 근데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거? 체험을 먼저 해보면 어떨까? 고시원 두 달 끊어서 하던 일 하는 거야. 공부하는 애는 공부를 하고 직장 다니는 애는 고시원에서 자고 먹으면서 직장에 다니고 당장에 집에 튀어 들어가고 싶을걸? 그때 고시원에 있는 그 시간 동안에 잠깐은 부모님께서 제공해 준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뭐니 지랄병 걸린 것 같은 쌉소리 해대다가 내일 모레 되면 싹 다 잊고 하던 대로 반찬 투정에 엄마 잔소리 쏟같다며 부모 욕이나 해대고. <laughs> 안 그런다고? 어, 그러면 그건 잘했네. 그리고 남자애들은 군대 가서는 아, 이제 나가면 정신 차리고 일 좀 해야지, 엄마 아빠한테도 좀 잘하고 하며 진짜 집이 얼마나 편했는지 절실하게 느꼈으니까 철이 조금은 드는 척 하다가도 제대하고 나서 친구들 만나서 술도 한잔 하다가 이제 일자리 구하느라 이력서 넣던 복학을 해서 학교를 다니던 뭐를 하던 간에 그대는 집에서 잠을 잘 것이고 뭐 가끔은 외박도 하겠으나 결국에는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라면 끓여 먹고 예전에 동화 속 신데렐라나 콩쥐처럼 구박만 받는 그런 캐릭터 코스프레 하며 지낼 거 아니겠느냐고. 아, 맞다. 이래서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이다. 이런 말 아무리 해봤자 와닿지 않겠다. 주변에 가끔 보면 그래, 교회를 가거나 뭐 성당에 가면 엄마랑 딸이 함께 다니는 모습을 가끔 볼 수 있는데 어머님과 따님은 나이가 한참 되었어. 따님은 이제 시집을 안 가서 곧 있으면 칠순이 되는 엄마랑 함께 사는 중이야. 아마도 이제는 캥거루족이 아닌 엄마 아빠를 내가 모신다는 개념이 되었을 거야. 함께 계속 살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지. 어릴 적 개차반이었던 자식이 나이 먹어가니 조금은 철이 들은 건지, 아니면 부모님이 나이 들어서 힘 빠져서 이제 화낼 기운도 없는 것처럼 자식도 언젠가는 또 갱년기가 올 때가 되었는데도 엄마 아빠랑 함께 살고 있는 거야.
저거 언제 장가가냐? 너 저번에 소개팅한 건 어떻게 됐어? 시집은 안 가니? 이런 말도 이제 안 나오는 시기, 그러다가 집에 일회용품도 필요 없어질 그 시기까지 함께 있게 되었는데, 그래, 함께 늙어가는 거지. 아, 내가 돈만 있었다면 어, 이렇게 엄마 아빠랑 같은 집에 살지 않았을 텐데 하고 한탄하며 나 뭐하고 살았나 싶다 하시는 분들, 예전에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외계인 아재 분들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으나, 요즘 분들은 결혼이 뭐 필수, 뭐 중간 목적지 이런 요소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테니 혼자 살게 되잖아. 그냥 혼자 살게 되니까 엄마 아빠와 사는 집에서 나와서 살게 되면 보증금에 월세에 관리비까지 생활비에 이거 그냥 혼자 살아도 아무리 아끼고 지내도 한 달에 백만 원은 우습게 쓰지 않겠어? 밥솥에다 한 밥에다가 어, 김 싸먹고 한 끼 때우고 회사 갈 때도 도시락 싸서 가고 냉장고가 필요 없을 정도로 집이 추워. 그래도 보일러 웬만하면 켜지 않고 진짜 거지처럼 아낀다 하여도 한 달에 백만 원 나간다고. 그러니 어디 무서워서 밖에서 생활하겠는가? 부모님 댁에 얹혀 살면서 월급 들어오면 생활비식으로 얼마씩 드리고 지내는 게 아마도 훨씬 편할걸. 그나마 생활비라도 드리니 좀 늦게 들어와도 밖에 나가서 담배 한 대 태우고 들어와도 잔소리는 덜 하시겠다. 근데 잔소리 이거 계속 듣고 지내고 있다면 지가 벌어도 지한테 돈 다 쓰고 그러니까 아하, 생활비 잘 안 들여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닌가? 자, 하고 싶은 말은 아빠랑 막 상극이야. 대화가 안 돼. 엄마랑 대화 오 분만 하면 막 언성 올라가고 어, 난리가 나는 거야. 진짜 집에 있고 싶지가 않아. 아, 네. 그런 경우 많겠지. 근데 말이야, 밖에 나가 살 능력이 안 되거나 나가서 살 용기가 없거나 집에 사는 게 너무 편하다면, 게다가 시집 장가 안 갈 거라면 어? 좀 기어다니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라처럼 대가리 치켜들고 엄마 아빠 어? 내가 좀 기분 나쁘고 화났다고 노려보지 말고 어디 싸가지 없이 의리 갑한테 그러냐. 아이고야, 싫어요 지키겠다. 정리할게요. 앞으로 몇 년이 될지 몰라. 부모님 댁에 살아가려면 그러면 한 배에 타고 지낸다고 보면 될까? 자, 그대가 살고 있는 부모님 집에 문제가 생겨서 만약에 없어진다고 상상해본다. 어떨 것 같아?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아, 세상 일은 몰라. 집에서 돈 벌어오는 이 부모님 댁, 이 집을 지탱하고 있는 핵심 수입원은 어디서 나오고 있는 거? 혹시 아빠한테? 엄마한테? 아직도 학창시절에 대학 가려고 아둥바둥 공부할 때 애 공부하니까 건들지 말라고 아빠한테 잔소리하는 엄마의 목소리, 이에 찍소리 안 하고 다 들어주며 조용히 돈이나 벌어서 바쳤던 아빠. 아직도 이분들이 돈 벌어야, 이분들 컨디션이 좋아야, 적어도 이분들 그 컨디션을 망치지 말아야 그나마 들어오는 수익에 지장이 생기지 않지 않겠냐고. 그대가 살고 있는 이 집, 엄마 아빠가 안 쓰고 어? 번 거 좀 모으고 하고 싶은 거 못하며 어? 그렇게 잘 유지하고 있는데 그대는 반찬 투정이나 하고 어떻게 하면 이 감옥 같은 집에서 탈출이나 하려고. 그래, 나가면 좋겠어. 나가보라고. 단 한 번 나가면 이제 부모님 괴롭히지 말고, 엄마 아빠는 그래도 어? 귀여운 자식과 있어서 나랑 있는 걸 좋아하셔? 같은 멍멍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엄마든 아빠든 남자고 여자야. 이름 석자 있는 개개인이고, 자, 누가 건들지 않고 누구 챙기지 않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얼마나 편한지 알아? 알걸? 그런 것처럼 엄마 아빠도 그래. 애 있다고 음식 챙긴다고 애가 좋아할 만한 거 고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랑 남편이 좋아하는 건 나중으로 계속 미루고 계속 내 새끼 위주로 장을 보고 그렇게 지냈을 테지. 아빠는 냉장고에 찬찬히 보면 이제 음식이 맛갈 것 같은 거, 어, 뭐 이제 곧 버려야 될 것 같은 거 뭐가 있나 해서 그 조용히 꺼내다가 끓여다 드실 텐데, 아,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아빠가 또 이상한 냄새 나는 거 끓인 거야? 하고 쌉소리 누가 하니? 그거 냉장고에서 이제 음식물 쓰레기 되기 직전의 것들 아빠가 드시려는 건데 돈 아끼려고 하는 거라고. 그렇게 아껴서 집에 들어가는 관리비나 생활비 나오는 거라고. 아, 우리 따님이 영상 이런 식으로 비판하듯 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네, 마무리할게요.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아이는 언제 그 집을 떠나게 될까요? 여자는 시집가고 남자는 장가 가라. 그거 말고는 그 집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아, 그리고 고시원에서 두 달은 살아봐라. 어? 아빠가 뭐 하실 때 친구한테 하듯 함부로 말하지 말고, 엄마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반말은 언제까지 할 거니? 환갑 때도 그럴 거야? 네, 아, 하고 싶은 말 댓글에 남기지 마시길 바라며 영상 마칠게요. 이상한 영상 끝까지 오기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